장기조아 히릿! 자, 양귀마 대 귀마 진행해 볼게요. 여기까지 올리면 졸바꾸작을 하네요. 아직 안 먹었는데 어쨌든 붙여주고 공 뒤로 가면 졸 나가서 하나씩 바꾸자는데 자꾸 지금 가운데로 보이죠? 서로. 자, 먹어주고 상 하나 먹었죠. Thank you. 자, 여기서 상대방은 아마 요렇게 나오려고, 그래서 상 노리려고 미리 빼버리고. 자, 여기서 또 상대방 차가 요쯤 나오겠죠. 공격하겠지. 자, 그래서 저는 너는 여기 뚫어라, 난 여기 뚫어라 하면 저는 이렇게 먹고. 자, 여기서 또 상대방이 포를 바꿔주네요. 먹고. 자, 여기서 제가 이제 선택을 해야 돼요. 차 하나를 먹는 게 낫겠지. 밥 바꾸기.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들어오면 좀 위험해지긴 한데 궁을 이렇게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럼 외통수에 걸리는데 좀 위험에 빠지긴 했는데, 자, 일단 이쪽 다 뚫는다 이거 하니까 제가 이렇게 했고, 저는 이제 이걸 먹으면 제가 아까 말한 그 문제가 터질 텐데, 아하, 이 상대가 이렇게 해버리네. 그럼 저는 이렇게 궁을 이렇게 해가지고 보호하고, 여기다가 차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상대는 이제 이걸 집요하게 물고 늘어질 거예요. 이렇게 자세 유지를 하면서. 그럼 저는 궁을 못 빼죠. 그리고 이제 한번 만약 포가 요쯤이나 이렇게 위치해버리면 되게 불리해지거든요. 자, 그래서 이 마가 못 움직이게 최대한 막아줘야 돼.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고 붙여주고. 그래서 이 마가 또 여기 와서 장치면 내려가야 되니까 차로 막았고, 빠지면 다시 이쪽으로. 자, 여기서 상대방이 포 뒤로 빼면 여기서 저는 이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공격한다. 내려가면 복귀 뭐 어떻게 하겠다. 뭐 이렇게 했는데 안 되죠. 자, 여기 포가 막으니까. 자, 그러면 제가 여기 들어가기도 애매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빼야 돼. 빼야 되거나 막거나. 자, 여기서 조를 바꿔주죠. 그러면은 또 여기 오면 빼주고, 그리고 이제 조를 피할 거예요. 포한테 주는 것, 아, 주는 거, <laughs> 상대방이 자꾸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됐었을걸. 자, 여기서 올려주고, 오케이. 자, 그럼 포 이제 패스, 궁을 움직여도 되겠죠? 네, 밑으로도 한번 내려주고. 자, 그러면 상대방은 이제 뭐 여기 와서 공격하겠다, 뭐 그런 거 생각하겠지. 그래서 따라서 이동해준다. 차단, 퇴로를 차단하는 거죠. 여기다 올려서 이렇게 보호해주고, 뭐 여기 마 나가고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진영을 다시 복귀하려고 하는데, 못하게 막죠. 자, 너의 퇴로를 막는 거예요. 지금 쫓아가서. 자, 그러면 여기 왔죠. 자, 이때서 이제 올려줘. 졸 하나 받치고 얘를 먹겠다. 근데 먹으면 좀 불편하긴 해요. 왜냐면 얘가 막 들어와서 후비고 막 들어오면 장치고 막 이러면 복잡해지니까, 자, 이렇게 빼고 이제서야 먹고 들어가면 제가 이렇게 해서 사실 이제 할 게 없죠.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는 건 요거밖에 없는데, 여기 졸 피해줬고, 자, 여기서 상대방이 포가 가운데 오면은 제가 여기서 뒤로 빼서 대유지하고 얘를 요점으로 이동하면 좋은데 마가 일단 있죠. 오케이, 마가 또 저기 빠졌어. 장 한번 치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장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만약 포까지 여기 와버리면 이제 상대방 외통수에 걸리죠. 자, 여기서 차가 포를 못 먹어 상대방. 하지만 조를 위로 올려주면 이제 상대방 지겠죠. 기권 이겼습니다.